한반도의 첫 나라 고조선이 생겼다가 사라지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가 일어나기 전에 BC 300년에서 AD 300년, 한 600년 정도 한반도에 그 남쪽에 있었던 세 개의 나라가 있습니다. 마한, 진한, 변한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삼한시대라고 하죠. 고조선이 있고 삼국시대 사이에 삼한시대가 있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말, 한국 자체도 이 삼한에서 유래됐습니다. 아주 오래된 것 같지만 사실 아주 오래된 시대는 아니고 예수님이 사셨던 그 무렵입니다. 이 삼한시대에는 왕, 이 족장이 다스리는 읍이라는 이 중심 지역지들이 있었습니다. 읍이 있었고 반면에 천신, 하늘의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천군이 관할하는, 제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관할하는 별읍이 있었습니다. 읍이 있고 그 가운데 별읍이 있었어요. 그 별읍을 소도라고도 불렀습니다. 소도라는 말은 그 마을의 어귀에 세워져서 멀리서도 볼 수 있었던 솟대, 높은 장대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소도는 신성불가침 지역이어서 여기는 왕의 권력이나 왕의 법령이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읍에서 다른 지역에서 죄를 짓고 거기에 별읍에, 이 소도에 들어오면 어찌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이런 치외법권이라고 하죠. 이런 풍습들은 다른 시대에 또 다른 지역에도 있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에는 어떤 죄수든지 신전으로 들어가면 끌어내지 못했습니다. 또 중세 시대 어느 때는 죄수가 교회에 들어가면 잡아내기가 어려웠습니다. 근데 그렇다 보니까 점점 이 범죄자들이 신전으로 교회로 모여들어서 오히려 그곳이 도둑과 강도의 은신처가 되고 이 살인자들의 소굴이 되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원래 취지가 그렇지 않은데 인간의 이 죄성 때문에 이 선한 의도가 이제 변질되어 버린 것이죠. 고대 시대에는 누군가 이제 내게 피해를 주면 반드시 보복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분노가 더 실려지면 내가 당했던 폭력 위에 더 큰 폭력이 이어지죠. 그러다가 이제 살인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의 율법 말씀은 이 백성들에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누군가가 눈을 상하게 했다면 눈까지만, 너의 이를 상하게 했다면 이까지만, 너의 소유물에 피해가 있었다면 딱 그 정도까지만 벌하라라는 동해보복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명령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공동체가 이 보응의 이 상한선을 두셔서, 보복이 아닌 보응의 상한선을 두셔서 과잉 보복을 막으셨던 겁니다. 그런데 또 나아가서 이 보응이라는 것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대표, 가족 중에 이제 기업을 물을 만한 그 가문의 대표자 고엘이라고 불렀는데, 그 고엘만이 대신 보응하는 고엘 제도를 주셨지요. 그 쌍방간의 분노와 수치와 어떤 앙금을 없애시는 겁니다. 그래서 앙갚음, 계속해서 가족과 가족 사이 이어지는 앙갚음의 악순환을 끊으시고, 생명이 또 생명이 만드는 가족이 또 그 가족이 이루는 지파 공동체가 위축되지 않고 번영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하나님께서 모압 광야에서 이제 곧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될, 건너가게 될 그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차지하게 될 그 가나안 땅의 경계를 먼저 알려주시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총 12개의 지파에게 각각 너희들이 소유할 땅과 또 그 땅에 있는 성읍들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각 지파에 사는, 지파 안에 살아가고 있는 이 레위인들의 성읍들 48개였는데요. 그 48개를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48개의 지파들 가운데 레위인들이 얻게 되는 성읍 중에서도 6개의 도피성을 명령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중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 도피성 미클라트라는 Cities of the Refuge는 이 원어의 이 본래 의미는 받아들이는 성읍이라는 겁니다. 받아들이기 위하여 있는 성읍입니다. 고의가 아닌 실수로 생명을 해한, 이 사람을 죽인 사람들, 과실치사자, 생명을 해하게 한 사람들이 재판을 받기도 전에 다른 보복자들에게 죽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피할 수 있는 성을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쪽에 3개, 기준으로 서쪽에 3개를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전역에 2개의 지파마다 그러니까 최소 1개씩 이 도피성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민수기 35장 말씀 이 후반부에서 이 도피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 전체 큰 덩어리에 이 앞부분과 뒷부분, 마치 괄호를 열고 괄호를 닫는 것 같이 이 도피성에 대해서 명령하시면서 그 가운데 부분을 보면 세밀하게 이 살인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고의로 살인한 자와 실수로 살인한 이를 나누셔서 각각 다르게 다룰 것을 명령하시는 겁니다. 예를 들면 쇳덩이를 가지고 또는 돌덩이를 가지고 나무 막대를 가지고 쳐서 살인 죽인 사람과 친구와 함께 나무를 하러 갔다가 도끼 자루가 빠져서 도끼 날에 친구를 죽인 그 사람을 다르게 다룰 것을 명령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주인 되셔서 한 생명이 그 한 생명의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다루어지는가를 세밀하게 살피시고 집중하여 바라보시는 겁니다. 생명을 상하게 한 자는 철저히 징계하심으로 그것이 재발하지 않게 하시는 겁니다. 한 생명을 죽이고 그 다음 생명을 죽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겁니다. 또 생명을 소중히 대하는 사람은 실수가 있더라도 영속하여서 용서하시고 용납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항상 큰 사랑 안에 공의가 들어있고 또 그 공의 안에는 또한 사랑이 들어있고, 그래서 사랑과 공의가 균형 잡혀서 우리에게 명령됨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죠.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 도피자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데요. 부지불식간, 쉽게 표현하면 뜻하지 않게 의도하지 않았는데 다른 생명을 상하게 한 자는 주위 보복자들을 피해서 도피성으로 달려오는데 바로 그냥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 도피성 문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면 도피자는 그 성의 장로들, 이 리더라고 할 수 있는 이들에게 자기가 생명을 상하게 한 그 사건의 경위를 아주 자세히 설명합니다. 흉기를 사용했는지, 혹 오래된 원한 관계는 아니었는지, 아주 조금의 의도는 있었던 것은 아닌지에 대해서 소상히 말합니다. 그러면 장로들이 도피자의 설명을 다 듣고 결정을 하죠. 그를 도피성으로 받아들일지 받아들이지 않을지 조사하고 판단하고 결정합니다. 근데 일단 이 도피자가 도피성으로 들어오면 그곳에서 한 곳을 지정받아서 살아가게 되는데 절대로 이 도피한 사람을 보복자들에게 내어주어서는 안 됐습니다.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피자들은 급하게 왔을 건 아닙니까? 막 급하게 도망쳐 왔기 때문에 빈손으로 들어왔을 터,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들어왔기 때문에 그의 생활에 필요한 이 세간살이를 제공해야 될 그런 의무가 있었습니다. 일단 공동체에 들어온 사람이 그 생명이 풍성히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6개의 도피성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려주시는데 이 특징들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도피성은 언제나 열려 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라도 사고는 일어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제라도 그곳을 향해 달려올 수 있도록, 들어갈 수 있도록 문을 개방해 두었습니다. 그 첫 번째 특징입니다. 두 번째, 도피성은 누구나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 누구라도 어려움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소외와 차별 없이 그곳으로 피신할 수 있게 하셨던 겁니다. 세 번째, 도피성은 가까이에 찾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만약에 도피성이 너무 멀리 있으면 내가 혹 실수로 생명을 상하게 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향해 달려가던 중이라도 뒤에서 쫓아와서 죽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생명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20마일, 30km 안에는 반드시 도피성이 있게 하였습니다. 그것에 도달할 수 있게 만드셨습니다. 언제나 누구나 가까이. 언제나 누구나 가까이. 이것이 도피성의 특징입니다. 이 도피성은 오늘 이 민수기 35장에서 명령되고, 이 말씀을 우리가 너무 익숙한 말씀입니다. 왜냐? 성경에 세 번 거듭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19장에서 또 명령됩니다. 거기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도 여호수아 20장에서 명령됩니다. 세 부분에 걸쳐서 명령되어질 뿐 아니라 무려 이 할애하는 구절이 45절, 거의 50절에 가까울 정도로 이 도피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른 생명을 상하게 한 사람이라도 도피성으로, 이 공동체 안으로 그를 넣으셔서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 말씀에 보면 그곳을 향하여서 길을 닦으라고 말씀하세요. 정확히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도피성으로 향하는 길은 닦아두어라. 그래서 폭이 14m에 이를 정도로 넓은 길을 닦아두었습니다. 그리고 멀리서도 바라볼 수 있도록 표지판을 세웠습니다. 미클리프. 저기에 도피성이 있구나. 그래서 백성들은 도피성을 바라볼 때에도 또 생각할 때에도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참 연약하고 부족한 나라도, 그래서 언젠가 실수할 수 있는 나라도, 그래서 사람의 생명이라도 상할 수 있게 하는 나라도 귀히 여기시고 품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죠. 백성들에게 가나안 전역에 두 지파 영역마다 반드시 도피성이 있어야 되었던 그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그 온 지경에 죄인 한 사람, 피신하고 싶은 한 사람, 회개하고 싶은 한 사람을 기다리시는 분, 그를 살려내시고 그 안에서 계속하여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우리는 다른 민족이구나. 우리는 세상의 여느 모임과 조직과 사회와 나라와 다르구나. 우리는 한 생명을 살리시려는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아가는 신앙 공동체임을 자부하면서 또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바라만 보아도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을 전 삶으로 살아내시죠. 그리고 말씀으로 해석하시고 다시 해석하시고 깨우쳐 주시고 성취하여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5장 오를 만한 동산으로 부르시고 전해주신 산상수훈의 말씀, 너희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들었으나, 이어지는 말씀이 메시지 성경으로 나누면 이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되겠느냐? 절대로 되받아치지 마라. 누가 너를 치거든 그 자리에서 맞아라. 누가 너를 법정으로 끌고 가 내 셔츠를 달라고 소송하거든 내 가장 좋은 외투까지 잘 포장해서 선물로 주어라. 그리고 누가 너를 억울하게 이용하려거든 종의 삶을 연습하는 기회로 삼아라. 똑같이 갚아주는 것 이제 그만하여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동해보복법을 넘어서서 너의 원수까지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의 핵심인 그 생명을 사랑하는 것. 여러분, 율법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생명을 사랑하는 것인데 그 생명 사랑의 영역이 이웃에만 그치지 않고 원수까지 확장시키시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그런 삶을 사셨고 그 징표가 십자가이죠. 그리고 그런 삶의 최종적인 결론은 십자가가 아니라 그 후에 이어지는 새로운 생명, 빈 무덤, 부활이었습니다. 그 주님을, 그 예수님을 주인 삼고 살아가는 이들과 이들이 만들어가는 공동체는 보응의 상한선에 맞춰 살아가지 않습니다. 내가 이 정도 보응하면 되겠지가 아니라 사랑의 무한성, 무제한적인 사랑에 항상 도전받으며 살아갑니다. 뺨을 맞고 옷을 뺏겨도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우리, 그리고 우리가 세워가는 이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과 같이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 살기로 결단한 우리는 보응이 아닌 항상 보은을 생각합니다. 증오와 분노가 아닌 사랑, 그리고 살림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도피성이 있었던 6개 도시의 이름들, 먼저는 예수님의 삶을 예언하는 것이고, 나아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세워가는 그런 사람들이 세워가는 신앙 공동체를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도피성 게데스, 게데스의 뜻은 의로움입니다. 거룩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그 거룩함의 본을 보여주셨고, 교회 역시도 들어오는 이들에게 그 거룩함이 무엇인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죄악에 뒹굴다가 살아가던 사람이라도 교회에 들어오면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 정결함이 무엇인지를 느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도피성 세겜, 여러분 세겜의 의미는 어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어깨에 모든 죄의 짐을 지시고 생명까지 내어주는 희생을 보여주셨습니다. 교회는 서로 희생하는 공동체로 세워져 갑니다. 도피성 세겜과 같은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도피성 헤브론, 헤브론 우리가 잘 알지요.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해서 빼앗은, 그리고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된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헤브론의 뜻은 연합, 교제입니다. 예수님께서 끝까지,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시고 또 교제케 하십니다. 교회는 그런 자리입니다. 하나님과 연합하고 또 서로 교제하는 자리가 됩니다. 도피성 베셀, 베셀의 뜻은 요새입니다. 끝까지 그 성도를 지키려고 하셨던 그 보호하심의 역사, 그 예수님의 사역. 교회는 교회 안에 들어온 이들을 끝까지 보호해야 되는 것이죠. 도피성 라못, 라못은 영광, 높아짐을 의미합니다. 교회에 들어온 이들은 세상에서 아무리 천대받고 차별과 소외 가운데 있었다 하여도 높아지고 높아지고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마지막 도피성 골란, 골란의 의미는 기쁨, 영락이죠. 세상에서 슬픔과 아픔 가운데 있어도 이 공동체에 들어오면 성도들은 넘치는 기쁨을 영락으로 차고 넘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도피성으로 피난처로 삼고 살아가는 성도들, 성도들이 일구어가는 이 시대의 도피성, 이 교회는 이 6가지의 예수님의 삶을 예표하고 또 예수님이 만들어주시는 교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도피성, 또 모든 주의 교회, 특별히 우리 나성영락교회가 감당해야 할 모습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살리는 것이 아니 죽이려고 하고 보복자들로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교회를 찾아오는 이들, 교회를 찾는 이들, 도피자들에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난 그 사랑의 무한성, 무제한적인 사랑을 보여줘야 합니다. Y&C를 찾는 이들에게 주님의 거룩하심을 보여줍니다. 이것을 찾는 이들에게 서로를 위한 희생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서로 교제하기를 힘씁니다. 주님의 보호하심을 느끼게 하고 영광 돌리는 사역에 동참하게 합니다. 고난 중에서도 기쁨, 영원한 희락, 영락을 유지하고 전파하는 도피성으로 우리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LA 근역과 남가좌, 미주와 세계 열방의 사람들이 이 교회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느낍니다. 아, 나성영락교회는 예수님을 닮았다. 나성영락교회는 세상의 여느 모임과는 아주 달라서 한 사람, 한 생명, 한 영혼을 하나님의 정성으로 다룬다. 하나님의 마음을 쏟아낸다. 이 교회는 구원의 진심이다. 세상에 죽을 것 같더라도 여기에 들어오면 새로운 생명력을 얻습니다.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죠. Resilience. 그것이 회복됩니다. 소망이 없던 사람이라도 나성영락 생각만 하여도 그 심령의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런 피난처된 교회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가 냉랭하고 담담하고 냉담하고 슬픈 마음과 아픈 몸을 이끌고 겨우겨우 나왔는데 휴식처가 되지 못하면 생명과 영혼과 구원에 관심이 없고 도적과 강도만 들끓는다면 여러분, 교회는 피난처가 아니라 비난처가 되겠죠. 우리 교회는 다른 사람의 생명, 다른 이의 영적, 육적 생명의 건강을 해하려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한 사람, 한 생명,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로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열려 있어서 언제라도 망설이지 않고 들어올 수 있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또 우리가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서 누구라도 주저하지 않고 달려올 수 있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또 가까이 있어서 지리적 물리적 거리는 멀 수 있지만 항상 마음 가까이에 있어서 다른 어떤 것보다도 머물고 자주 오래 머물고 싶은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밤이나 낮이나 날마다 오고 싶은 내 삶의 도피처.
오고 싶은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15살에 기름 부음을 받고 5년이 지나서 20살부터 도망을 다녔습니다. 사울왕의 그 살해 위협 그 아래 10여 년을 도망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이 피난처, 내가 어디가 도망가서 숨고 싶은 그 피난처에 대한 가장 강렬한 필요와 열망을 가졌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기록된 도피처만 17곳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도망갔던 그곳에서 항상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찬송시를 올려드렸는데 그것이 우리의 시편이 되었죠. 시편 57편 아둘람 굴에서의 찬양시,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이 도피처라도 신앙의 자리로 변혁시키는 역사가 그의 삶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신 우리 교회, 이 교회가 말세지 말에 구원의 방주로 세파 가운데 높이 띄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강한 산성으로 사탄의 어떤 공격도 막아내는 견고한 요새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만민에게 열려있는 1세와 1.5세와 2세 문화와 언어가 다르고 또 세상에서 온갖 상처를 받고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아픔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있는 아름다운 도피성, 영혼의 피난처로 이 시대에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신앙의 자유를 찾아 여기까지 나온 우리가 또 다른 이들을 밀어내지 않게 하시고 여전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피난처로 이 시대의 도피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로 다가오는 이들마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대의 구원의 방주 강한 산성 견고한 요새를 넘어 아름다운 도피성 영혼의 피난처로 세워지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